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피티에게 맡기는 에이아이 비트코인 투자 자동화 강의를 진행할 건데요. 요거는 이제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 조코딩 채널, 유튜브 채널에 영상으로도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막히시는 분들이 댓글에 되게 많았어요. 근데 주로 막히는 부분이 보통 파이썬 설치, 에이피아이 발급 막 이런 부분에서 막히는 분들이 많으셔서 아 그런 거는 사실 오프라인에서 조금만 도와드리면 되게 쉽게 해결 가능한 부분이라서 네, 이렇게 오프라인 강의를 통해서 이 기회에 모여서 또 이게 귀찮아서 영상이면 잘 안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모인 김에 한번 자동화를 한 사이클 완성하는 거를 목표로 네, 이 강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목차, 오늘 어떤 거를 배우게 될 거냐. 사실 유튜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되게 내용이 많습니다. 유료 강의까지 하면은 굉장히 내용이 많은데 하루에 다루기에는 좀 너무 많은 내용이라 오늘은 되게 기초적인 거 한 사이클 돌리는 것까지 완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일단 강의 개요, 이게 어떤 걸 만드는 건지 좀 원리적인 것부터 해서, 그리고 강의 좀 어떻게 수강하면 좋은지, 이 강의를 들으면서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를 좀 팁들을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피티로 원리를 먼저 이해하기. 그래서 챗지피티 이용해서 일단 저희가 에이피아이라는 걸 사용할 텐데 좀 어렵잖아요. 일단 에이피아이 하면은 어, 코딩 경험 없으신 분들은 되게 어려울 수 있어서 약간 지피티로 먼저 원리를 좀 이해한 다음에 환경 세팅을 하고 이제 진짜 최소 기능으로 그 자동 매매가 완전히 돌아가는, 아예 그 컴퓨터 지피티가 알아서 투자할 수 있게 만드는 것까지 네, 최종적으로 오 강에서 구현해 볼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먼저 일 강 강의 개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강의 어떤 걸 배우게 되고 어떤 원리로 지피티가 투자를 자동으로 해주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게 비트코인을 투자를 자동화한다 라는 개념은 되게 옛날부터 있었어요. 그래서 무슨 퀀트 투자 이런 거에 대해 들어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 코딩을 통해서 그냥 프로그램이 알아서 투자를 한다 라는 개념은 예전부터 너무 유명했죠. 그래서 심지어 제가 이천이십일 년에 관련해서 비트코인 투자 자동화 강의도 촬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되게 그 고정적인 전략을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아마 코딩을 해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예를 들어 뭐 어떤 특정 시, 지표, 뭐 십오 일 이동평균선이 어디를 돌파할 때 그때 매수한다, 뭐 이런 식으로 딱 정해진 전략을 써야 됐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예전에 이천이십일 년에 제가 강의할 때 사용한 전략을 소개해드리면 변동성 돌파라는 전략이라고 해서 예를 들어 이렇게 변동폭이 있을 때 그 변동폭의 K배 이상 상승을 할 때만 매수를 하고 종가에 무조건 매도를 하고 이런 식으로 완전 고정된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근데 이런 고정된 전략의 문제점이 갑자기 뭐 뉴스가 터지거나 아니면 뭐 뭐 이렇게 되게, 되게 변동성이 많은 케이스들이 있겠죠. 뭐 어떤 되게 특정한 뭐 트럼프 이벤트도 있고 이번에 뭐 계엄빔 이런 것도 엄청 <laughs> 터졌었는데 뭐 그런 사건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감지를 자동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딱 그냥 수식대로만 동작하는 네, 그런 게 이제 과거에 quant 투자나 이런 프로그래밍 매매였다면, 네, 그리고 뭐 에이아이를 적용한다 하더라도 이제 머신 러닝 기반으로 막 데이터 추출해가지고 막 되게 어렵게 코딩해가지고 진짜 뭐 머신 러닝 하시는 분들만 좀 하실 수 있는 조금 어려운 방식의 그런 에이아이만 과거에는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 대 에이아이 시대가 열렸죠. 대생성 에이아이 시대가 열리면서 뭐 챗지피티 아마 다들 한 번씩은 써보셨을 것 같은데 챗지피티를 한 번도 안 써보신 분 계신가요? 한 번도 난 챗지피티를 써본 적이 없다. 네, 없으실 정도로 네, 굉장히 이제 다들 한 번씩은 챗지피티를 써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마 느끼셨겠지만 이제 에이아이가 어느 정도 이제 추론적인 능력도 요즘에 생겨가지고 심지어 오늘 새벽에 오쓰리라는 게 발표가 됐는데 그거는 진짜 추론 능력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제 인간에 근접한 혹은 인간보다 더 뛰어난 추론 능력을 보여주는 에이아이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그 챗지피티 말고도 뭐 제미나이라던가 클로드라던가 이런 다른 회사들에서도 이런 생성 에이아이들이 발전을 하고 있어서 이제 인간이 어느 정도 사고하는 거에 근접한 혹은 더 뛰어넘는 그런 에이아이의 사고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심지어는 large multimodal model이라고 해서 단순히 그냥 텍스트 기반으로 채팅을 해가지고 응답을 얻는 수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그래프나 이미지 같은 것도 이해하고 답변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건 오픈에이아이 데모 때 이제 얼굴을 보면서 챗지피티랑 대화를 하는 건데, 아, 요게 이제 지금은 풀렸죠. 그래서 아마 챗지피티 앱에 유료 결제 쓰시는 분들은 이제 직접 이렇게 얼굴 보면서 이렇게 화면 보면서 아니면 물건들을 보여주면서 대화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즉 이제 단순히 텍스트를 넘어서서 이미지, 영상까지도 이해하는 네, 그런 시대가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지피티 포 오라는 거를 데모를 공개하면서 나왔던 장면인데, 실제로 이렇게 차트의 움직임을 그래프 이미지로 제시를 해주고 이 그래프에 대해서 분석을 해달라 라고 했을 때 실제 에이아이가 이 그래프를 보고 어느 정도 그 그래프에 맞는 분석을 내놓는 네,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제 그 긴 context라는 게 점점 context 길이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 context, context 길이가 길다고 유명한데, context 길이라 하면은 쉽게 말해서 넣을 수 있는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어떤 데이터의 양이 정해져 있는데 그 데이터의 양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미나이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이 million context, 영상으로 치면 두 시간 분량의 영상을 한 번에 넣어놓고 그 두 시간 분량의 영상에 뭐 몇 분 몇 초에 뭐가 나왔어? 이런 거 물어보거나 아니면 뭐 여기서 뭐 예를 들어 어떤 영화에서 주인공이 뭐 그 주인공이 집에 가는 장면이 몇 분 몇 초에 나와 이런 거 하면은 바로 알려줍니다. 그 정도로 이제 영상, 두 시간 분량의 영상까지도 이해하고 그 에이아이가 답변을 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십이 시간 분량의 오디오, 그리고 육십, 육십, 육만, 어, 육만 글자 이상의 코드도 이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백사십만 글자의 글씨까지도 이해할 수 있는 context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계속 늘어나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는 에이아이가 마치 인간이 판단하는 것처럼 어떤 데이터를 보고 듣고 또 종합적인 추론을 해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네, 그런 시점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인간이 투자 판단을 한다라는 그 과정을 생각해 보면 인간도 우리도 투자 판단을 내릴 때 한 번씩은 아마 비트코인이나 뭐 주식이나 이런 거 투자를 해보셨을 것 같은데 그때 어떻게 하시나요? 생각을 해보면 보통 데이터 막 차트 기형 이런 거 막 그려가면서 이제 막 삼중 바닥이 뭐 뭐고 하면서 막 이동 평균선 그려가면서 어 지금이니 하고 뉴스도 봤는데 뭐 트럼프도 당선됐고 해서 아 비트코인 오르겠다 하고 투자 커뮤니티도 한번 가보죠. 그래서 코인판이나 뭐 이런 뭐 토스의 커뮤니티나 이런 데 가보면서 아 이거는 오르겠다 싶을 때 지금이니 하고 들어가게 되잖아요, 보통. 네, 그런 과정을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인간의 머리로, 인간의 두뇌로 진행을 하셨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데이터, 여러분이 보는 데이터, 어떤 차트 데이터나 뉴스 데이터나 차트 모양도 심지어 아까 multimodal이라서 이미지 자체도 이해할 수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차트 모양까지도 캡처해가지고 넣을 수 있고요. 뉴스 데이터 이런 거 긁어가지고 뉴스도 넣어주고 뭐 투자 철학 이런 것도 뭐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 책 같은 것도 있죠. 그런 것도 그냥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제공해주, 제공해주게 되면 그 제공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마치 인간처럼 종합적으로 추론해가지고 결론을 내려서 지금 매수 시점인지 매도 시점인지 이런 거를 알려줄 수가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도 정말 인간처럼 투자가 가능해진 시대가 되었다. 네, 이전까지는 이게 되게 어려웠죠. 뭐 머신러닝, 딥러닝 해봤자 뭐 정확도도 높지 않았고 인간이 추론하는 것처럼 이렇게 추론하는 게 아니라 되게 수학적으로 해야 됐어요. 뭐 특정 지표 이상 넘어야지만 사고 아니면 팔고 이런 건 되게 너무 수학적이고 계산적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완전 인간이 판단하는 것처럼 네, 판단할 수가 있는 네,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강의에서 구현할 내용을 이제 좀 소개를 드릴 텐데 어떻게 구현할 거냐? 어떤 전략 그리고 데이터를 챗지피티에게 제공을 해줄 겁니다. 그러면 챗지피티가 종합적으로 추론을 해서 아 지금 매수 시점인가 매도 시점인가 아니면 그냥 홀딩을 해야 될 시점인가에 대해서 판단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만한 이유도 알려줍니다.
이렇게 판단한 이유를 실제로 오늘 뽑아볼 건데 굉장히 그럴싸해요. 그래서 막 그래프를 보니까 뭐 어느 시점이 넘었고 뭐 너무 매수세가 많으니까 이제는 매도를 해야 된다, 뭐 매수를 해야 된다, 매도를 해야 된다 이런 거에 대한 판단, 이런 거를 실제로 이유와 함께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게 그럴싸해요. 그래서 진짜 인간이 마치 추론을 해서 판단을 내리는 것처럼 판단을 해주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번 강의에서 오늘 이 시간 쭉 참여를 끝내시면 이제 이 과정을 한번 여러분의 컴퓨터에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투자 판단을 내려서 매수 매도를 하는 것까지 네, 구현을 해보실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조금 더 응용을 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유튜브에 더 뒤에 한 세 시간 분량의 강의로 어떤 거가 있냐면 실제로 그 전략 데이터뿐만 아니라 이 매수 매도 기록까지 저장하고 그거를 또 데이터로 또 넣어가지고 회고하고 스스로 반성하게 하고, 아 내가 이때 이렇게 투자했었는데 이거는 아 내가 반성 이, 이걸 이렇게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를 에이아이에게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내가 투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반성하고 다시 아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고 다시 투자하는 것까지, 그런 것까지도 구현을 했는데, 네, 이런 거는 이제 그 유튜브에 보시면 이제 또 추가적인 내용이 있으니까요. 네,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일단 구현을 한다라고 소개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그러면 지금 투자가 어떻게 되고 있냐를 잠깐 보여드리면 저도 지금 계속 굴리고 있습니다. 아마 그 조코딩 유튜브 채널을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오원 프리뷰라는 모델을 기반으로 지피티에서 오픈에이아이에서 공개한 추론 모델을 기반으로 실제로 저도 돌리고 있습니다. 이제 에이아이에게 제공할 수 있는 데이터, 그럼 에이아이에게 뭘 제공할 수 있냐라고 한다면 너무나 많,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다룬 데이터는 이 정도를 넣어줬습니다. 아까 그 지금 돌리고 있는 거 실시간 돌아가는 현황을 보여드렸는데 그때 제공된 데이터가 이 정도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 데이터, 오에이치엘씨비라는 차트에 담긴 그 데이터와 거래소에 하는 그 오더 북 데이터 이런 거랑 뭐 차트에 대한 이미지, 뭐 공포 탐욕 인덱스, 최신 뉴스, 아니면 투자 유튜브 이런 스크립트 받아가지고 넣어주기도 하고 이전 매매 데이터 이런 것도 넣어주기도 하는데요. 요거는 그냥 예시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의 이유가 이거를 그대로 따라하세요라기보다는 이런 투자의 원리를 이해하고 있으면 사실 각자가 판단하는 그 투자 전략이 다 다를 거잖아요. 다 투자 철학도 다를 거고요. 그래서 나는 뭐 안전지향형으로 뭐 어떻게 그 최대한 오래 보유하면서 매매를 적게 한다라는 전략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매매를 되게 자주 하시는 전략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그런 전략은 각자의 철학이 너무 다르시잖아요. 그래서 이걸 통일돼서 이렇게 하세요가 아니라 이제 에이아이에게 어떤 데이터를 제공하고 어떻게 매매를 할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결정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도 여러분이 예를 들어 뭐 커뮤니티도 다 다른 거 하실 거잖아요. 뭐 코인판을 보시는 분도 있고 뭐 디씨 뭐 코인 갤러리 보시는 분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보실 텐데 그 각각의 어떤 커뮤니티에서 어떤 데이터를 가져올지도 여러분들이 결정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예시일 뿐이니까 이걸 무조건 따라 해야 된다가 아니라 여러분이 보시는 데이터가 있다면 그거를 넣어도 된다라고 일단 소개를 드리면서, 네, 오늘은 그냥 그 처음 샘플로 한 바퀴 돌리는 걸 해볼 때는 차트 데이터만 일단 넣어줄 겁니다. 근데 원리는 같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어떤 원하시는 데이터가 있다면 그걸 넣어주시면 된다라고 소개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거는 오늘 해볼 거 혹은 다른 강의에 나오는 거는 이렇게 자동 매매를 구현할 수 있다라는 그 로직의 예시일 뿐이지 여러분이 보는 데이터나 여러분의 투자 철학 혹은 좋아하는 그 투자자도 다를 거잖아요. 뭐 워렌 버핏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뭐 무슨 찰리 멍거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다, 다 다양하게 투자 철학을 다 다르게 가져가실 텐데 그거를 반영을 자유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책이 있다면 그 책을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저는 강의에서 원효띠님이라고 되게 코인 투자하는 그 분들은 아마 아시는 분도 많을 텐데 막 선물 투자에서 좀 전설적인 분이 계신데 그분의 투자 철학을 그냥 넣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어떤 투자 철학 넣는 것도 이제 여러분이 원하시는 인물의 그 내용들을 넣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고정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넣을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네, 강조드리고 그 원하는 대로 넣으면 그거대로 돌아간다라는 것도 네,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네, 또 유의사항 항상 이거는 시작하기 전에 무조건 강조를 드리는데 에이아이라고 당연히 완벽하지 않습니다. 에이아이가 예측했다고 무조건 맞았으면 뭐 저는 여기 안 있을 수도 있겠죠. 계속 에이아이로만 돌리면 돈이 뭐 복사가 되니까 그렇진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왜냐하면 에이아이도 틀릴 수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데이터를 넣는지 어떤 투자 철학을 하는지에 따라서 에이아이가 판단하는 것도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는 그냥 판단을 대신해준다의 존재일 뿐이고요. 이게 맞을지 틀릴지는 진짜 알 수가 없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실험도 많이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맞다는, 맞다고 생각하는 투자 철학을 넣어보시면서 계속 실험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당연히 이제 투자 에이아이가 잘못 판단하게 되면 그 원금 손실 당연히 발생할 수 있고요. 그래서 투자자의, 투자의 책임은 항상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네, 요거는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좀, 좀 더 그냥 긍정적인 얘기, 이게 좀 이게 완벽하지 않다 이런 얘기만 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조금 더 긍정적인 얘기 하나만 덧붙이자면, 일단 에이아이의 능력의 발전, 이거에 대해서 그래프로 좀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인간 레벨을 에이아이가 어떤 영역에서 뛰어넘고 있나를 그래프로 시대, 시간의 흐름에 따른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구십팔 년부터 뭐 이십이 년까지 나와 있는데, 여기서 그래프가 계속 인간의 능력에 거의 근접을 하거나 혹은 인간보다 뛰어난 그 영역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이 빨간색 이 reading comprehension, 그 글 읽는 능력이나 뭐 image recognition, 이미지 인식 능력이나 이런 거는 이미 인간을 어느 정도 뛰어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인간보다도 점수가 높은 네, 그런 에이아이 능력들이 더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가면 갈수록 아마 이번에 오쓰리 발표 새벽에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네, 이거 굉장히 많은 영역에서 뛰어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간의 추론 능력을 점점 넘어가고 있는 중이니까 앞으로 이제 시대가 더 지나갈수록 에이아이가 더 발전할수록 우리가 구축해 놓은 게 더 좋아진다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다른 발표들에서도 공개된 건데 계속 에이아이가 앞으로 발전할 것이다 라는 엠에스 빌드와 이제 구글 아이오 행사에서도 공개된 이제 infinite context로 향해 간다. 즉 그 넣을 수 있는 데이터도 아까는 이 밀리언이라고 소개드렸는데 그게 현재 중에서는 가장 많이 넣을 수 있는 데이터의 양인데 이제 앞으로 구글의 방향성이라고 하면 infinite context, 즉 모든 데이터, 인피니트 무한정한 데이터를 다 넣을 수 있도록 하겠다. 그렇게 된다면 사실 골라서 담을 필요가 없을 수도 있죠. 뭐 워렌 버핏의 철학만 넣는 게 아니라 워렌 버핏, 뭐 찰리, 찰리 멍거 해가지고 싹 다 투자 대가들 거 전략들 싹 다 넣을 수 있는 거고요. 유튜브 영상도 지금 뭐 하나만 받아서 넣는데 그게 아니라 전체 이 세상 모든 유튜브 영상을 다 받아가지고 다 넣을 수도 있는 거고요. context가 무한이라고 한다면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넣을 수 있는 데이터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니까 사실 이제 이렇게 한번 구축해 놓으면은 요거는 그냥 지금 상황에서는 뭐 완벽하지 않을 수 있는데 앞으로 점점 에이아이 능력도 좋아지고 그리고 넣을 수 있는 데이터도 많아지고 한다면은 좀 여러분이 원하는 그 투자 방향성에 점점 더 부합하게 되는 네, 그런 에이아이 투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소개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구축해 놓으시면 에이아이가 좋아지면 자동으로 투자 그 방향성도 좋아집니다. 네, 투자에 대한 판단도 더, 더 방향성에 맞게 네, 진행이 될 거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가 이제 그 일 강 개요에 대한 강의를 네, 마치겠습니다. 네, 네, 이제 강의 수강 방법 요거를 잠깐 소개드리면 이제 강의는 네, 강의 자료를 다운받아 주시면 좋습니다. 네, 그래서 강의 자료 노트북 지금 다 켜주셔서 여기 강의 자료를 올려놨으니까요. 지피티 비트코인 빗썸 네, 조코딩 닷넷에 슬래시 지피티 비트코인 빗썸으로 들어가시면 네, 여기에서 강의 자료, 오늘 그 작성할 코드 그리고 강의 피피티 그 피디에프 자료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요거는 다 다운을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 일 강 그 세모 옆에 세모 눌러보시면 네, 세모를 눌러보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피티 피디에프 자료는 거기서 받아주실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코드는 이렇게 각각 세모를 눌러보시면 각 강의에 해당하는 그 들어가는 사이트, 링크, 그리고 코드 이런 거를 파일별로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냥 바로 화면으로 보여드리면 보여드리면 네, 요렇게 조코딩 닷 넷에 비트코인 그 지피티 비트코인 빗썸 주소로 접속하시면 일단 그 제, 지금 보고 있는 피디에프 슬라이드는 여기서 일 강 열어보시면 강의 슬라이드 피디에프 다운받으실 수 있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각 강의별로 뭐 들어가는 강의 자료나 뭐 그 코드, 명령어 이런 것들은 다 담아뒀으니 혹시 이제 그 제가 직접 실습하면서 할 텐데 그때 명령어 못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강의 자료 들어가시면 그 입력한 명령어나 아니면 입력한 코드 이런 건 다 나와 있으니까요. 여기서 복사해서 그대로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각 강의별 옆에 세모 눌러보시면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다라고 소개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요. 네, 그리고 아마 여기서 코딩을 잘 모르시는데 오시는 분도 꽤 계셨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코딩을 잘 모르는데 이걸 구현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을 텐데 요즘에는 아, 혹시 코딩을 한 번도 안 해봤다 하시는 분 계실까요? 여기 좀 조사를 해보자면 코딩을 나는 한 번도 안 해봤다. 오, 꽤 계시네요. 둘. 어, 네, 꽤 계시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코딩은 거의 다 에이아이에게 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어느 정도 완성하고 나서 이제 에이아이에게 시키는 방법도 보여드릴 예정인데 이제 코딩을 완벽하게 이해하지 않아도 사실 코드라는 게 처음에 보면은 좀 되게 두려운 존재일 수 있는데 되게 어려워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 알고 보면 그냥 뭐 한 뭐 영어 글 읽기 정도의 대충 보면은 어느 정도 구조가 보일 수 있을 정도긴 하거든요. 그리고 그게 뭔지 이해가 안 될 때는 지피티한테 던져주면서 물어보면 어느 정도 알려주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에이아이에게 시키면 되는 세상이 됐으니까요. 네, 이제 너무 두려워는 하지 마시고 네, 쉽게 따라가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래도 이제 아주 기초 정도는 알면은 그래도 좀 더 도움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오늘 강의 들어보시고 한번 구현은 다 되실 텐데 그 이후에 좀 응용을 하고 싶은데 아, 응용할 때 조금 더 이게 뭔지 잘 모르겠고 좀 더 더 이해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유튜브에 다 공짜로 올라와 있으니까요. 파이썬 기초 강의를 그 유튜브 지금 재생 목록 이 주소로 들어가 보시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 무료 강의로 다 보실 수 있으니까요. 파이썬 기초 정도를 이해하신 다음에 따라가신다면은 네, 충분히 네, 따라가실 수 있을 테니 요거는 혹시나 막히신다면 한번 보시면은 좀 더 에이아이가 제공해준 그 설명도 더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요 무료 강의도 있으니까 혹시나 더 심화적으로 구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수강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에 궁금한 것이 생기거나 코드가 이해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당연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코딩을 특히 안 해보신 분도 많이 참여를 해주셨으니까 어, 이게 진짜 모르겠는데 싶은 것들은 사실 에이아이에게 물어보면 생각보다, 진짜 생각보다 되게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어, 좀 이게 뭔 말인가 이해가 안 될 때도 에이아이에게 나 진짜 코딩 모르는 사람이고 내가 중학생인 것처럼 설명해줘 라고 하면 이제 코딩 모르고 중학생인 사람의 관점에서 되게 알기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주니까요.
그 물론 챗지피티도 있지만 클로드 에이아이나 제미나이, 구글의 제미나이도 있으니까요. 그 셋 중에 계속 경쟁이 되게 치열한 상황이거든요. 어떨 때는 막 제미나이가 앞서갔다가 오픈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앞서갔다가 왔다 갔다 하니까 네, 그때그때 제일 잘하는 에이아이에게 물어보시면, 혹은 사실 어떤 거든 이제 상향 평준화가 어느 정도 됐어요. 특히 코딩이라는 측면에서는. 그래서 코딩 측면에서는 다들 어느 정도 잘하니까 뭐 챗지피티 많이 익숙하실 테니 챗지피티한테만 물어보셔도 충분히 네, 이해하실 수 있다는 점 네, 소개를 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제 챗지피티로 원리 이해하기 삼 강 들어가기 전에 잠깐 한 십 분 쉬었다 갈까요?